주식 투자는 아이가 태어나는 것 이상의 정성과 관심과 사랑과 기다림이 있어야 달콤한 열매를 맛볼 수 있다. 제목 주식 투자는 아이처럼 키우고 평생 밥 먹듯이 해야 하는 생활 습관이다. 부재복리는 사랑의 결과이며 금융문맹은 가난을 세습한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 자료는 투자 권유가 아니라 교육용으로 작성된 자료입니다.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과 판단 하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복리는 사랑의 결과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소장입니다. 오늘은 진짜 중요한 이야기 하나만 딱 전하려고요. 주식 투자는 아이가 태어나는 것 이상의 정성, 관심, 사랑, 기다림이 필요하다. 이건 그냥 비유가 아니에요. 아이를 키우듯 주식을 키워야 복리라는 달콤한 열매를 진짜로 맛볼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생활 습관이다. 주식 투자는 자본주의에서 밥 먹듯 해야 하는 일상 루틴입니다. 밥을 굶으면 몸 약해지듯 투자를 멈추면 자산 말라갑니다. 투자는 부자만 하는 거야 틀렸습니다. 숨 쉬듯, 밥 먹듯 자연스럽게 해야 하는 생존 습관이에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금융 밥상을 차려보세요. 존리의 경고. 금융문맹은 가난을 세습한다. 금융문맹은 가난을 대물림한다. 존리 교수님 말씀 다들 아시죠? 한국의 진짜 문제는 경제가 아니라 금융문맹이다. 아이 태어나면 영어, 수학, 코딩 학원 보내면서 돈 공부는 왜 안 시키나요? 태어날 때부터 공부 강요하면서 정작 복리, 자산, 투자는 가르치지 않아요. 이게 교육의 역설입니다. 금융교육 없는 가정 평생 노동 의존형 인생이 됩니다. 가난은 유전되지 않지만 무지는 세습됩니다. 현실의 역설. 학원비는 내면서 주식은 겁낸다. 여러분, 아이 학원비 한 달에 얼마 쓰세요? 30만, 50만, 많게는 100만 넘죠. 그 돈을 매월 아이 이름으로 ETF에 넣으면 20년 뒤 대학 등록금, 결혼자금, 노후자금 완성. 공부는 지식의 근육, 투자는 자산의 근육을 키운다. 학원비는 미래를 빌리는 지출, 투자는 미래를 만드는 투자입니다. 지금 선택하세요. 여소장의 실천 30개월 손자 계좌. 저 여소장은 말뿐이 아닙니다. 30개월 된 손자 계좌를 실제로 태어난 달 개설했습니다. 매달 50만원씩 SOXL, TSLL 같은 ETF를 자동 매수합니다. 이제 말을 배우는 나이지만 이 아이는 이미 자본주의의 첫 걸음을 뗀 겁니다. 투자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습관의 시기에서 결정됩니다. 일찍 시작할수록 복리의 마라톤은 유리하다. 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사랑스러운 손자 계좌 공개. 2023년 5월부터 2025년 10월까지 투자 결과 and 향후 전략. 투자 배경. 손주의 미래 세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살게 될 것.
현금 선물 대신 자산을 남기는 방식 선택. 장기 복리 효과 시간과 신뢰가 만드는 자산. 1960년생 베이비부머인 외할아버지가 딸을 키우고 학교 보내고 하면서 겪었던 어려움을 자식 세대에 물려주고 싶지 않아서 일을 할 때까지는 매월 25일 국민연금이 꼬박꼬박 입금될 때 자동이체로 50만원을 손자 증권계좌로 입금시키고, 세상에서 가장 아니 큰딸 다음으로 아빠 말을 잘 듣고 예쁜 둘째 딸은 아빠인 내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 잘 따라와줘서 28개월 만에 원금 1,400만원에 85배인 4천만원을 넘어서게 되었다. 손자의 외할아버지는 걸어다닐 수 있을 때까지 무슨 일이든 하려고 함. 투자 종목 선정. TSLL 테슬라 2배 레버리지, SOXL 반도체 3배 레버리지, QLD 나스닥 100 2배 레버리지. 선정 이유 미래 산업 3대 축 EV, 반도체, AI. 투자 결과 요약. 투자 기간 2023년 5월부터 2025년 10월까지 30개월. 총 원금 1,400만원 수익률 2.85배 달성. 현금 보유 900만원 부분 익절. 적립식 투자 실제 상황. 매월 50만원씩 투자 원금 1,400만원. 30개월 후 4천만원으로 성장. 9월 1일 9월 8일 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사랑스러운 손자 계좌 공개. 2025년 8월 11일부터 9월 17일까지 포트폴리오 SOXLL TSLL. 9월 12일 9월 15일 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사랑스러운 손자 계좌 공개. 2023년 5월 12일 손주 탄생월부터 2025년 9월 17일까지 매월 50만원씩 미국 주식 TSLL, SOXL, QLD 3종목을 매월 25일경 꾸준히 모아온 결과입니다. 원금 50만원 X 28개월 원금 1,400만원 수익률 2.85배. 현재 계좌에 현금도 900만원 정도 부분 익절 보유하고 조정 올 때 이제는 레버리지 말고 TSLA, SOXX, QTOP 등 1배짜리로 투자할 예정임. 전략 전환 필요성. 초기 성장성 극대화 레버리지 ETF. 현재 큰 수익 실현, 일부 현금 확보. 향후 안정성과 장기성 중시 전략으로 이동. 향후 투자 계획 1배 종목. TSLA 테슬라 본주 EV and AI 생태계 리더. SOXX 반도체 ETF 21세기 원유 반도체. QTOP TOP 20 Tech ETF 분산된 안정적 성장. 돈생강사 돈 생기면 그냥 산다.
투자 철학. 단순히 돈을 불리기 위한 계좌가 아님. 미래에 남기는 메시지. 투자는 숫자가 아니라 삶의 태도. 손주에게 남기고 싶은 가치 꾸준함, 신뢰, 시간. 자식에게 남기고 싶은 가치 가난의 대물림을 하지 말자. 사위가 자기 계정에 TSLA 400달러 넘긴 기념으로 백화점에서 손주 장난감 사주러 가는 길. 신나게 계산대로 향하는 손주. 결론. 2025년 11월 9일 수정 2025년 10월 말 현황. 원금 1,500만원 4,700만원 3.25배 성장. 현금 900만원 보유, 다음 기회 준비 완료. 꾸준한 투자 최고의 선물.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 바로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다. 아이의 성장 투자 성장 주식도 아이처럼 성장합니다. 태어나고 예방주사 맞고 열나고 병원 다니고 유치원 가고 초등학교 가고 시험 치르고 군대 가고 결혼합니다. 그 과정이 바로 시장의 등락입니다. 하락은 열이 나는 시기, 횡보는 성장통, 상승은 졸업식과 같습니다. 성장에는 시련이 필수입니다. 조급함의 대가 손절은 조기 유학보다 위험하다. 몰빵 매수 후 바로 오르길 기대하죠. 하지만 시장은 조급함을 시험합니다. 하락하면 견디지 못해 손절. 그리고 바로 반등합니다. 그건 아이가 공부하기 싫다고 학원 끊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지속의 힘이 복리를 만듭니다. 공부 없는 투자는 감정이다. 감정은 손실을 부르고 공부는 방향을 잡습니다. 왜 이 종목을 지금 사는가? 공부하며 기록하고 비중을 조절하세요. 아이가 유치원 다니며 사회성 배우듯 투자자도 시장 속에서 경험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공부는 시장의 방패입니다. 분할의 미학 기다림의 기술. 분할 매수는 기다림의 기술입니다. 하락장은 공포지만 복리의 씨앗이 자라는 시기입니다. 아이를 하루 만에 키울 수 없듯 주식도 단기간에 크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그게 여소장의 복리 루틴입니다. 복리의 리듬 충전하고 또 충전하라. Rebalancing은 복리의 충전입니다. 비중을 줄이고 늘리고 시장의 리듬을 타세요. 복리는 수학이 아닙니다. 사랑, 관심, 기다림의 누적 에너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복리는 스스로 빛을 냅니다. 존리 교수의 메시지 리마인드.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평생 노동만 하게 될 것이다. 잔리. 존리 교수님 말씀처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지 않으면 평생 내가 돈을 위해 일해야 한다. 아이 때부터 가족 단위로 자본의 언어를 가르치는 가정이 부자가 됩니다. 여소장은 손자 계좌로 그걸 실천 중입니다. 여소장의 call to action. 공부와 인내의 결실. 주식 투자는 돈 버는 게임이 아닙니다. 삶을 경영하는 공부입니다. 아이를 키우듯 사랑하고 기다리면 복리의 열매는 반드시 맺힙니다.
공부만이 살 길이다. 오늘도 밥 먹듯 투자하고 숨 쉬듯 공부합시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